인생 첫 경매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천만 원으로 이 하락장에서 수익화까지 하는 거입니다. 할, 할 수 있겠지?
뭐 안 되면 뭐 네 돈이니까. <laughs> 네 돈으로 이거 안 되는 거 보고 이제 보시는 분이 아 지금은 아니구나 라고. <laughs>
너무 지금 우울해졌어.
우리가 월세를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이 대화의 결론은 삼천만 원으로 경매 가능하다 입니다. 안녕하세요. 경매광장의 새 얼굴 지훈.
승윤입니다.
봐야 돼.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아, 어렵당 어렵당. 자, 이렇게. 우리 새 얼굴 맞지? 이렇게. 안녕하세요. 경매광장의 새 얼굴 지훈.
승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왜 나오게 되었냐면요, 저희가 편집자 친구입니다. 경매광장 편집자가 출연하시는 원장님의 딸인 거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친구가 유튜브 편집도 하고 기획도 하고 있는데 고수의 영역 말고 좀 신선한 컨텐츠 얼굴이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한번 같이 진행을 하게 됐어요.
네, 신선한 얼굴.
네.
<laughs> 신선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간단히 저희 소개를 하자면, 저는 서른 살 직장인이고요. 공공기관에 다니고 있습니다. 경매는 완전 처음입니다.
저는 서른한 살이고 대기업 재직 중에 있고요. 경매 공부는 일 년 조금 넘게 하는데 아직은 초보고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초보라고 겸손한 척 하는데 상가 낙찰도 받고 돈도 번 친구입니다.
아, 아하.
그리고 제 친구이긴 하지만 한 살 형이에요. 제가 빠른이어가지고.
언제까지 빠른 척 할 거야?
<laughs> 전 만으로 스물아홉이거든요. <laughs>
조금 먼저 시작했지만 저도 이제 초보고 이 친구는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라 가지고 아마 저희처럼 공부만 하고 관심만 가지고 시작하지 못하는 분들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뭐 너도 그렇지.
그치, 무서워. 아, 네. 그래서 제가 이걸 왜 하게 되었냐면요, 사실 경매 저도 막 관심 있고 부동산 아예 관심 있지 얘기는 뭐 얘기도 하긴 했었는데, 실제로 뭔가 이걸 딱 시작해야겠다라는 계기가 잘 안 생기더라고요. 좀 무섭기도 하고 하락장이다 뭐 뭐다 뭐다. 어느 날 그냥 좀 그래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뭐라도 하는 게 좀 맞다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저희도 둘 다 직장인이지만 집값이 내려가고 있다고 하긴 하지만 저희의 <laughs> 월급만으로 사기는 사실 맨날 대출만 갚고 살아야 되고, 이런 재테크, 특히 부동산 경매 쪽으로 하게 되는 거는 저는 되게 자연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래도 비싸.
원래는 주식을 하다가 부동산에 좀 관심을, 아무래도 좀 그 하방 경직성이라고 하잖아요. 주식은 내려갈 때 끝도 없이 떨어지지만 그 경직성을 믿고 부동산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기는 합니다. 이제 경매광장 구독자가 얼마 전에 사만을 넘었더라고요.
오,
짝짝짝짝 사만 이천사백 명까지 제가 확인했는데, 그 구독자분들 앞에서 제가 경매를 삼천만 원에 도전을 해보는 거 약속드리고 한번 해보려고 그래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좋은 것 같아. 나도 경매 공부를 한다고 유명하다고 하는 책도 많이 읽고 돈을 내고 강의도 들어보고 했는데 뭐 이론적인 건 배우지만 진짜 실제로 해보는 데까지가 겁이 되게 많이 나더라고.
같이 무럭무럭 성장해 나가시죠.
성장 맞지?
<laughs> 망할 수도 있고 잘 될 수도 있는데, 근데 제가 대신 망하는 거니까 <laughs> 보시고 아, 쟤처럼은 하면 안 되겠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조금 공부를 한 편이고 이 친구가 완전 처음이어가지고 완전 처음 한다는 가정으로 물건도 같이 찾고 어떤지 이런 공부하는 과정도 올릴 건데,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관심 있는 매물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은 알려주시면 저희도 같이 공부하면서 분석하는 것도 같이 진행해보고 이러면 서로 좋지 않을까, 법원에서 같이 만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갑자기.
오. <laughs> 오, 친구 상당히 구독자 대상으로 이렇게 얘기를 잘하시.
그래서 이 친구가 맨 처음에 낙찰을 해보는 걸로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는데, 그래서 뭐 너 초기 자금이 삼천만 원 정도라고?
그치, 삼천만 원.
뭐 삼천만 원 정한 이유는 있는 거.
좀 찾아보니까 삼천만 원 정도가 이제 부동산을 시작할 수 있는 최소 시드라고 많이들 얘기를 해서, 그리고 뭐 삼천만 원이 있기도 하고요.
음.
<laughs> 직장인 사 년 차니까 그래서 그 정도는 좀 모으게 되었고,
근데 나도 맨 처음에 공부를 하려고 유튜브 같은 거 찾아보고 되게 젊은 나이인데도 뭐 낙찰 받아서 월세 받고 산다, 투자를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이천만 원, 삼천만 원에서 조그맣게 시작해서 원래 누구는 뭐 오천만 원, 일억을 모아서 그래야 부동산을 할 수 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 보통 그렇게 많이 생각하시는데 이제 그분들은 삼천만 원, 이천만 원을 모아서 그거를 굴려가지고 자산을 많이 키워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시작인 것 같고 이제 너 하면서 괜찮은 거 있으면은 내가 하고 <laughs>
음. <laughs> 도둑놈이야, 도둑놈. 좀 잘 되고 하면 사천, 오천까지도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모습 보여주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기존에 진행을 했었던 권리분석 원장님께서 나오셔서 하는 것도 계속 하니까 그것도 꼭 챙겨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리 공부하다가 낙찰 받을 거 있으면 원장님한테 물어봐서 그거 콘텐츠 만들어도 괜찮겠네.
어, 그치. 그렇게 해야지. 어, 너는 내가 못 믿겠는데?
음, 좋네 좋네. 아, 나도 나를 못 믿어. <laughs>
<laughs> 네.
삼천만 원 가능하다고 생각해?
사실 완전 최저 금액이어서 이게 가능할지 잘 모르겠지만 많이들 삼천 정도면 시작할 수 있다고 하니까, 또 경매는 부동산 가서 사는 것보다는 당연히 조금 가격이 시세보다 저렴하니까 괜찮지 않을까라는 약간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저는 진짜 왕초보네요. <laughs>
근데 나는 삼천만 원이면은 그래도 충분히 도전해볼 수 있는 금액인 것 같아. 맨날 집값 뉴스에 나오고 하는 게 십억이다 이십억이다 라고 해서 막막하고 그랬는데, 그래도 물건이 서울도 되게 크고 수도권은 더 크고 아파트 말고도 오피스텔 빌라도 살고 상가도 있고 토지는 나도 너무 어렵고 막 그렇게 하는데 뭐 토지란 것도 있고, 그래서 처음에는 아파트가 너무 좀 가격이 좀 있다?
음.
그래도 우리가 익숙한 동네에 하는 게 좋잖아.
그치.
너무 모르는 동네라보다 그 동네에 빌라나 오피스텔 같은 걸 해가지고 월세를 받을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삼천만 원으로 가능한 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 나는 공부를 더 많이 해보면은 대출을 받으면 되겠다 안 받으면 되겠다가 나오더라고.
음. 음.
금리가 너무 비싸잖아 요즘.
그치, 그치.
거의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최저가.
음.
근데 그거를 감당할 수 있느냐를 분석을 해가지고 월세로 가능은 하다, 아니면 보증금 받거나 전세금을 받으면은 대출을 바로 갚아가지고 조금 부담을 덜 수 있다, 이게 충분히 공부가 되면은 삼천만 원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생각이 들어서 딱 발품을 얼마나 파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
이 대화의 결론은 삼천만 원으로 경매 가능하다 입니다.
한번 보겠다. <laughs> 가능한지는 모르겠고 가능할 것 같긴 한데.
<laughs> 가능하대요. <laughs> 한번 해봤으니까. 전 인생 첫 경매이고 부동산 자체도 완전 처음이어서 진행 과정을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처음에 매물 탐색이 이루어질 거고요. 그 후에 한 여섯 가지 과정을 거쳐서 마지막에 낙찰을 받고 명도까지 직접 해보는 게 목적입니다.
여섯 가지 과정이 뭔데?
아, 몰라. 자막 처리 해줄 거야.
공부 안 하나?
<laughs> 매물 탐색, 권리 분석, 그리고 아, 몰라.
<laughs>
자막. 네, 삼천만 원으로 이 하락장에서 좀 안전마진 있는 물건을 마지막으로 수익화까지 하는 거입니다. 할, 할 수 있겠지?
뭐 안 되면 뭐 네 돈이니까. <laughs> 네 돈으로 이거 안 되는 거 보고 이제 보시는 분이 아 지금은 아니구나 라고. <laughs> 이게 우리 컨텐츠에 뭐 제목이 있어? 뭐야?
아, 삼천으로 경매하기인데요.
경매하기?
왕초보의 경매 좌충우돌기 삼천으로 경매하기 지금 시작합니다. 와, 와, 무서워. <laughs> 뭐부터 해야 돼?
공부 안 했어? 공부 안 하나?
네가 알려줘야지 좀.
<laughs> 뭐 일단 물건부터 찾아야지.
딱 처음 딱 시작할 때. 음,
일단 물건을 제일 먼저 찾아야지. 경매 뭐 책이나 뭐 기본적인 경매 순서를 공부하는 것도 당연히 필요하고, 주식이든 뭐 부동산도 뭘 살지가 먼저잖아.
그치.
경매도 경매 물건이 뭐가 올라와 있는지 그걸 먼저 찾아야 되고, 물건을 찾고 권리 분석을 하면 되는 거고, 이제 권리 분석이 괜찮다면 이걸 사도 투자 가치가 있는지 체크를 하고, 까지 완벽하다라고 하면은 직접 가서 분위기도 한번 보고, 괜찮다면 낙찰 한번 해보고 하면 되는 건데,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게 좋은 물건을 찾는 게 먼저일 것 같아.
음, 음. 좋은 물건 어떻게 찾아? 찾아줘.
어... 아 그래.
찾아주세요.
아하하. <laughs> 좋은 건 내가 하고 안 좋은 거 넣어줄게.
<laughs> 아, 왜?
<laughs> 그 경매 물건을 찾을 수 있는 경매 사이트가 여러 개 있는데, 어 근데 뭐 경매 광장도 뭐 만들고 있다고 들었어. 그런 거를.
어, 경매광장?
맞나? 맞아? 언제, 언제 오픈해?
아, 그건 별로 관심 없고. <laughs> 일단 지금 있는 게 뭐 어떤 게 있지?
<laughs> 어 그건 모르니까 일단 사람들이 경매 책이나 해서 제일 많이 나온 거는 나는 옥션원이라고 알고 있어. 뭐 지지 옥션도 많이 쓴다고 하는데, 어.
어,
근데 나도 맨 처음에 공부할 때 보니까 그게 다 유료야. 조그만 거라 보려면은 거의 다 유료여가지고 금액이 또 싸지도 않아. 활용할 수 있는 다른 사이트들이 있거든. 무료로 경매가 어떤 게 나와 있고 낙찰이 언제고 이런 간단한 물건 소개 같은 거는 무료 사이트에서 많이 나오고 있어.
어.
나는 맨 처음에 하게 된 거는 호갱노노나 아실이라는 이렇게 두 개 부동산 정보 사이트가 있는데, 음. 거기서도 경매 물건이 뭐뭐 있는지 확인은 할 수 있거든. 음. 유료 사이트보다는 무료 사이트가 접근성은 좋은데, 그래도 처음 낙찰하려고 그러면은 유료 사이트 디테일한 면이 좀 있는 것도 있는 것 같아서 먼저 물건을 확인을 해보고 거기서 관심 가는 매물이 있다면 이게 옥션원 같은 데서 기간별로 일 일권, 일주일권, 뭐 한 달권, 일 년권, 그리고 지역도 수도권 할 건지 뭐 부산 할 건지 광주 할 건지 세분화해가지고 결제를 할 수가 있어. 그 지역만 한 달, 뭐 일주일 정도 결제를 해가지고 물건을 조금 더 디테일한 면을 보고, 근데 우리는 또 분석을 할 때 우리 또 경매광장 전문가 원장님이 또 상담도 해줄 거니까 거기 도움도 받고 그런 식으로 찾아가면 될 것 같아.
한 스무 개 정도 shortlisting을 해서 더 마음에 드는 것들을 원장님께 여쭤보고 하면 되겠네.
어, 좋지, 좋지.
음.
그럼 다음 컨텐츠 찍을 때까지 일단 물건을 먼저 찾아오는 걸로 하자.
Yes, sir. 제 선생님이고요. 저희 원장님은 제 교장 선생님. 교장 선생님이 잘 봐주실 거니까 선생님도 좀 일도 좀 하시고요.
선생님은 아니고 한 학년 높은 정
네. 아, 선배, 선배. 야, 승윤. 근데 삼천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이 없으면 어떡해?
찾아봤어?
아니, <laughs> 네가 정주현 선생님이야? 해봤어?
아.